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출애굽기 22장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2장은 배상입니다. 22장은 크게 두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1절부터 15절까지가 도둑질에 대한 겁니다. 도둑질하지 말아라. 배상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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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상해라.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도둑질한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참 하나님의 의를 도둑질해서 우리의 의를 세우고 이랬던 것. 그래서 다 배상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속량하셨습니다. 배상해 주셨다는 거죠. 속량으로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6절부터 이제 31절까지 30절까지 이렇게 보면 이제 31절까지 있는데 31절까지 보면 그 뒷부분은 여러 가지 이제 도덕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참 당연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31절을 특별히 22장의 결론으로 맺고 있는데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거룩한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거룩한 사람은 우리의 의로 될 수 없습니다. 율법으로 거룩하게 되려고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진 자라고 그랬거든요. 갈라디아 5장 4절에 그랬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사람이 되라 이 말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가 되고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그랬습니다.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는 거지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린 양을 먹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한 것을 우리는 화목제물로 서로 나눠 먹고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룩한 사람이 되라 하는 것이 22장의 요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2장은 배상, 우리가 20장부터 23장을 두 번째 등정해서 일어났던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21장, 22장 배상에 대해서 1절입니다. 1절부터 15장 도둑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한번 봅시다. 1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를 갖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둑질을 한 것에 대해서 이제 레위기 6장 5절에도 물건을 돌려보내는데 본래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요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가 줄 것이다. 이렇게 레위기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했고, 또 그는 또 그 속건제를 이 갚을 뿐만 아니라 속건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랬습니다. 속건제를 드리라는 것은 그 죄를 짓고 나서 이제 그 죄를 범한 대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도 피해자다. 하나님께도 이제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죠. 2절입니다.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여라. 이게 배상에 대해서 배상해라, 배상해라 이런 이야기합니다. 4절에 도둑질한 것이 살아있는 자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이렇게 이제 배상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5절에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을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해랍니다. 그래서 이제 짐승을 먹이다가 남의 밭에 피해를 주었을 때는 자기 것을 그 밭에 가장 좋은 것으로 그렇게 배상을 해라. 이건 참 그 우리가 배상할 때의 그 배려, 손해 입은 사람의 마음을 분명히 읽고 그렇게 배상을 해줘라 이 이야기입니다. 6절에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에 밭에 불 태우면 불은 놓은 자가 배상을 해라는 겁니다. 불 태우다가 그죠? 논 뚫은 것도 불 태우다가 밭을 태울 경우 있겠지 않습니까? 참 우리 하나님이 구체적이시죠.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옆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를 조사를 받을 것이며, 이제 남의 거 맡았다가 이제 도둑을 받았을 경우입니다. 어떤 이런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 다른 이런 물건에 대하여 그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의 갑절로 배상을 해라. 죄가 드러나면 갑절로 그렇게 배상을 해라. 10절입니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에게 그것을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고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이렇게 부탁해서 맡겼는데 그 소가 이제 뭐 이렇게 병이 들어 죽거나 또 이 뭐 도둑질 당했거나 이런 것들을 보지 못했다면은 이제 그게 맞다면은 그 배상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일 자기에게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고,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을 맞았으면 임자에게 보상을 하라는 겁니다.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고, 이 찢긴 것도 이제 뭐 자기가 책임을 안 져도 될 그런 상황에 맡겨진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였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한 죽여서 빌려온 거 말이에요. 그리고 그 임자가 그것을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그랬습니다. 빌려왔는데 함께 있지 않았을 때 빌려와 놓고 뭐 아무데나 놔둬 가지고 이렇게 잃어버리거나 이러면 배상을 해야 되고, 빌려와 가지고 이제 같이 이렇게 쓰다가 어떤 그게 뭐 문제가 일어나고 이러면 세를 줬잖아요. 그렇게 세 준 그것으로 이렇게 만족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배상 안 해도 된다. 이게 참 구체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개입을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요, 주님 안에서 거룩, 나도 거룩하니까 너희들이 거룩하게 될 때 이웃을 사랑하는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이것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6절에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자 16절부터 이제 뭐 도둑이나 배상의 문제보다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그 다른 도덕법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아라는 거예요. 약혼 아닌 여자를 동침했을 때 이제 그걸 지불하고 아내로 삼는 것이고, 만약에 처녀의 아버지가 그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동침했을 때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그렇게 무당에 대해서 살려두지 말아요. 우상숭배하니까. 무당은 많은 사람들을 꾀지 않습니까? 그리고 19절에 짐승과 음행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러분, 수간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 음행입니다. 그리고 20절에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면 이거는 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읽으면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거 섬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너희도 그런 적이 있는데 이방 사람이라고 종으로 삼고 막 학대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게, 너희 과부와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이게 당연한 일 아닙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장에. 그래서 이제 23절입니다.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렇게 할 테니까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마라. <clears throat> 24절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살면 네가 피해를 입게 되고 내가 갚을 거다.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 25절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구워주면, 가난한 자에게 돈을 구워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 받지 말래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26절 내 이웃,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나 해가 지기 전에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랍니다. 그가 없어가지고 이제 뭐 어려움 때문에 이게 옷을 하고 이렇게 했으면, 왜냐하면 춥다 아닙니까? 밤에 해지고 나면 추우니까 어려워서 겉옷을 벗어줬는데 그가 밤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 참 구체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자에게 풍성하게 이렇게 다른 사람을 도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27절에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으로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이 많은 자다. 너도 내처럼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된다. 구원받은 자는 그렇게 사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28절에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고 모독하지 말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이게 참 어떤 때는 쉽지 않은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해야 합니다. 29절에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그 처음 난 아들을 내게 주라. 이 말은 모든 것이 나의 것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추수한 것, 내가 짜낸 것, 즙들 이런 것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일들을 더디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마음을 넓게 해서 그렇게 살면 된다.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 우리에게 되거든요. 그래서 30절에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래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덟 해 만에 내게 줄지니라. 그러니까 이제 처음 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살아라 그랬는데 결론입니다. 31절 너희는 내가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이 뭡니까? 십자가를 통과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을 알고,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넘쳐나고 감격으로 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이와 같은 삶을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러면서 들에서 짐승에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아무거나 먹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제 하나님 앞에 먹으라 하는 그런 짐승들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살아라. 이 이제 상징적입니다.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하면서 이렇게 22장에 이제 십계명을 이어서 세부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참 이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완악한 사람들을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규제하고 또 보호하시기를 원하셔서 이런 말씀들을 십계명 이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주신 말씀이 22장입니다. 그래서 22장은 배상에 대한 말씀이다.
21장도 마찬가지예요. 눈, 이, 손, 이런 모든 것들이 이어지는 말씀이거든요. 십계명을 더 보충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 속에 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렇게 서로 돕고 사랑하면서 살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